오늘은 leg walking on arch bar 시리즈로 여러분의 하체를 확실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 운동을 통해 단순한 스트레칭을 넘어서 척추와 골반의 균형을 바로잡고 근본적인 체형 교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밸런스 포스처의 아치바가 중둔근을 깊게 지압해 주어 하체의 붓기를 빠르게 해소하며 탄탄한 코어 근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이 운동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하체 라인이 달라지고 척추가 자연스럽게 길어지는 변화를 느껴보세요. 밸런스 포스처의 효과를 직접 경험해 보시면 이 운동기구가 왜 필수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 이제 시작해 볼까요? 밸런스 포스처의 아치바를 패널의 골반 부위에 끼워 사용하세요. 아치바는 최대 넓게, 조금 넓게, 좁게 순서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밸런스 포스처의 아치바를 최대 넓게 하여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십 회씩 세 개의 베리에이션 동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밸런스 포스처의 아치바가 골반뼈에 위치하도록 등을 대고 눕습니다. 양다리는 무릎을 구부려 세웁니다. 첫 번째 single leg circle입니다. 왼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 올립니다. 왼손은 바닥을 지지하고 오른손은 허벅지 위에 놓습니다. 숨을 마신 후 내쉬면서 왼 다리로 큰 원을 그립니다. 골반이 비틀어지거나 균형을 잃지 않도록 오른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고정하며 동작을 실행합니다. 십 회 운동을 실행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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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내쉬면서 다리를 바닥에 내려 마무리합니다. 자세를 바꿔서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 올리고 양손의 위치도 바꿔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마시고 내쉬면서 서클. 내쉬면서 다리를 바닥에 내려 마무리합니다. 두 번째, frog stretch입니다. 두 다리를 들어 발뒤꿈치끼리 붙이고 무릎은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발바닥은 천장을 향합니다. 양손으로 양 무릎을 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 천장으로 쭉 펴줍니다. 마시면서 무릎을 접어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동작을 실행하면서 발뒤꿈치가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무릎과 발이 밖으로 향하도록 집중하며 동작을 실행합니다. 십 회 진행하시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펴고, 마시면서 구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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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면서 양손만 바닥에 내려줍니다. 이어서 다리를 사선으로 십 회 뻗어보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펴고, 마시면서 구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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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면서 두 다리를 바닥에 내려 마무리합니다.
세 번째, double leg lift입니다. 두 다리를 붙여서 들어 천장으로 뻗어줍니다. 양손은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펴진 다리를 바닥 쪽으로 내립니다. 마시면서 다리를 올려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동작을 실행하면서 두 다리를 서로 붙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리를 내릴 때 허리가 약간 들려지는 것을 허용하며 자신의 코어 근력을 느낄 정도까지만 동작을 실행합니다. 십 회 진행하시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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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면서 다리를 바닥에 내려 마무리합니다. 어떠세요? 하체가 확실하게 시원해지면서 붓기까지 쫙 빠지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 모든 게 밸런스 포스쳐 덕분입니다. 허리와 골반을 제대로 지압해주고 척추와 다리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춰주니 몸이 가벼워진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거예요. 하체 라인을 살리고 복근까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이 특별한 운동기구를 집에서 손쉽게 사용해 보세요. 밸런스 포스처로 운동하면 키 성장 효과는 물론 전신의 근골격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밸런스 포스처로 건강한 몸매와 자세를 만들어 보세요.